나르비크 아까 했는데 재밌더라고요. 제대로 해봅시다.
Alles klar. Wir müssen das Ziel dort erobern.
조심해야 돼 여기.
Gehen wir, Soldaten.
얘는 건물 안에서 싸워가지고 우리가 사실 불리해. 초반에는 약간 밸런스가 안 맞아. 우리는 이거밖에 없는데 쟤는 건물 안에서 싸울 수가 있어.
Damit kommst du wieder auf die Beine. Halt still, das haben wir gleich.
일어나. 근데 우리가 잘 이기고 있네요. 일단 깨주고 완전히 바로 못 잡네.
Hier, erste Hilfe für dich. Ich helfe dir.
뭐야 뭐야 뭐야. 나 죽는다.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다 죽어있지?
Ganz, ganz ruhig. Bin ja da.
오씨, 너무 많이 죽어있는데?
Ich versorge deine Wunden.
어우, 힘들다 힘들어. 나이스. 너무 잘해 브로기. 와, 몇 명 잡았냐? 아! 권총에 죽다니.
Ich sterbe.
방금 몇 명 잡았지 여기서?
Ich brauche Hilfe.
한 네다섯 명 잡았나?
Achtung, es geht los.
먹자 먹자 먹자. 아, 씨, 진짜. 왜 장전 안 됐냐? 방금 슈 박았는데.
그런 거 바로바로 부셔줘. 야, 박빙이다, 박빙이야. 그런 거 괜히 함부로 살려왔다가 죽으면 안 돼.
Das wird dir helfen, Soldat.
오케이, 바로바로 부셔주고. 우린 왜 spawn 안 뿌리냐? 정찰병들. 오, 술탄, 술탄.
Hier, das bringt dich wieder auf die Beine.
여기 엄청 많이 온다, 이쪽에. 아, 잠깐만요. 저기 가면 안 돼, 저기 가면 안 돼. 탱크 와가지고. 아씨, 얘가 좀 잘하네. 너 탱크 잡아, 탱크. 이거야, 네가 이길 수 있잖아.
Das da! Dort müsst ihr vorsichtig sein!
아, 너 나 어떻게 보고 쐈냐?
Bin getroffen! Brauche Sanitäter!
아, 씨, 뺏기나. 그럴 것 같기도 한데. 와, shotgun. <laughs> 이거 총 3레벨만 찍고 나도 shotgun 써야지. 와, 씨.
Ich bin bei dir, ja?
오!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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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이걸 살았노. 이거 어떻게 살았지? <laughs> 이걸 살았네? 어떻게 살았지, 이걸? 아, 더럽게 안 맞네, 진짜. 오케이. 총알, 총알, 총알.
Schnell, ich brauche Munition.
어팸 없냐, 어팸?
Hab keine Munition mehr!
우리 어팸이 한 명도 없나봐.
Hier, erste Hilfe für dich da.
와, 씨.
Ich habe Medikamente für dich.
아, 이거 한 놈밖에 못 잡았네. Nice. 아, 내 총알이 너무 없어. 오케이, 시체에서 다 먹었다. 아! 아, medic들 너무 열일해가지고. 와, 오, shit, 뭔데? 죽었나?
Erobert das Ziel dort, nicht trödeln!
못 살려, 못 살려. 아, 더럽게 안 죽네, 진짜. 폭격, 폭격, 폭격. 폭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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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격. 거점만 먹어, 거점만. 일로와, 일로와. 여기 안으로 들어와. 친구야, 여기 안으로 들어와. 아이고, 씨. 여기 안으로 들어와. 한 명 있다. 먹었나? 오우, shit. 먹었다, 먹었다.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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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죽어! 오케이. 이제 이만 먹으면 돼.
Keine Sorge, ich helfe dir.
와, 미친. 잠깐만. 아. 이쪽에 나왔네. 아, 근데 medic들 너무 열일하는 거 아니야?
Hier, falls du erste Hilfe brauchst.
뭐야, 뭐야, 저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에이씨. 역시 뿜스한테는 아직 안 된다. 2레벨이어가지고.
Bin getroffen.
Nice!
Na bravo, ein Panzer!
<laughs> 아이씨, 탱크 위에 계속 있을 수 있었는데 저기 전투지역이 아니어가지고. 리 먹었네요. Nice. 내가 아직 레벨 3레벨 못 찍었나? 아, 3레벨 찍었네. 아, 그 4레벨까지 지금 아직 찍어버리자. 지금 얼마 안 남았으니까.
Auf die Soldaten, zerstört das Ziel dort!
우리는 삥 돌아서 A 먹으러 가자. 왼쪽, 오른쪽으로 삥 돌아가서. 와, 아씨, 젠장.
Ich bin verletzt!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왜 피가 안 차?
Hier, Erste Hilfe! Ich bin bei dir, ja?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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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완전 삥 돌아갈게요. 아, 이제 탱크 나왔다. 아씨.
Aufpassen! Granate kommt!
오케이. 좋아. 여기 넘어가진 말고. 4레벨 찍었다. 뭐 얘는 어디서 다 튀어나오는 거야 갑자기. 아이고. 아싸. 막타 개꿀. 와씨. 샤발. 설치해, 설치해, 설치해. 아예 폭격 지원까지 해버리자. 야, 폭격으로 다 하자.
Sofort dringend Artilleriebeschuss auf diese Position!
폭격으로. 폭격 두 번 쓰면 되지 뭐. 두 번 쏘지 말고. 아, 이거를 못 잡네.
Ja! Sanitäter!
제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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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Nice. 아, nice.
Hier, Erste Hilfe für dich.
Nice. 아, A는 못 막았어? 이런. 제발 한 명만, 한 명만.
Komm, ich krieg dich wieder hin.
일단 한 명만. Oh, shit. 아, 쿨, 쿨, 쿨.
Hier, noch mehr Erste Hilfe.
오, 뭐야! 오, 깜짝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막았다, 막았다. 다시. 너 탱크가 문제야. 너 탱크만 잡아줘야 돼.
Ich bin für dich da.
나는 포격은 요청했어.
Ich sterbe. Ich brauche Hilfe.
아, 제발. 안 되나? 안 되겠다. 아, 폭탄 해체됐어, 또. 아비. 한 명 잡았고. 다 죽었네, 우리 분대원. 아무도 없네. 야, 포격꿀 개빨고 있다. 포격 nice. 오케이, 여기 막아야겠다. 다음 턴에. 와, 저걸 못 잡아? 아이고, 옆에 왔네. 왜 움직이냐, 이거? 왜 이래? 왜 고정이 안 돼, 왜? 왜 이래? 버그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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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네 왜 난리 났냐? 난리 났지?
Ich versorge deine Wunden.
한 대도 안 맞네. 한 대도. 딱 한 대 맞았네, 씨.
Das wird dir helfen.
아이 다시 먹어주고. 나이스. 애들 개 많은 거 봐. 미친. 됐나?
Ich bin bei dir, ja? Ich bin für dich da.
일어나! 한 명 더, 한 명 더. 위에 한 명 더. 오케이. 너무 멀다. 아, 너무 약해. 멀리 있는 거. 와, 너무, 너무 안 죽는다, 진짜. 너무 약한 거 아니야? 거물이 데미지 얼마 줄여놓은 거야, 이거? 딜이, 그냥 비비탄 총인데? 얼마나 많이 때렸는데 저게 안 죽어.
Zerstört das verdammte Ziel dort.
얘들 많은데, 지금?
Ich werfe eine Granate.
아, 제발. 못 살려, 못 살려. 그거 못 살려요? 이거 한 60kill까지 해보자, 이거.
Bin getroffen. Brauche Sanitäter.
될 것 같아. 빙 돌아가자. 탱크, 탱크 터질려고 그런다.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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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Aufpassen, Soldaten.
터진 건가?
Seht ihr?
나이스. 지금이 기회다, 그러면. 제발. 오케이. 오케이, 설치, 설치, 설치 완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애들 있다, 애들 있다. 애들 많은데? 아, 근데 연기 때문에 안 보여.
Ich sterbe. Ich brauche Hilfe.
그새 또 해체했네? 아, 폭격 한 번만 더 해주면 딱인데. 뭐야, 쟤. Oh, shit. 뭐야.
Nice. 이거지. V1? V1 에반데? 잘했는데. 1kill, V1 1kill. 빨빨빨빨빨빨. 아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만 버텨.
Fordern Artilleriebeschuss auf diese Position an!
어디서, 이 새끼. 안돼. 안돼! 아! 으세제 했네. 아. 내 폭격이 내가 죽었네. 아씨. 60kill 했다.
Ich sterbe! Helft mir!
다시 설치했어. Nice. 제발. 그렇지. 폭격 좋아.
Ah!
아, 제발 살려줘.
Sanitäter!
아, 이걸 이렇게 질질 끈단 말이야. 아, 씨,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거 왜 자꾸 못 이기지? 이렇게 된 이상 80kill까지 해본다.
Los! Erobert das Ziel dort!
이렇게 된 이상 80kill까지 해본다. Wow! 소리. 자, 잠깐만 기다려봐. 아, 저걸 또 살리네. 대단하다. 나 저거 못 살려.
Hier, falls du erste Hilfe brauchst. Ich bin ja da. Ich bin bei dir, Soldat.
아, 뭐야. 아, 저 탱크 좀 잡아줘. <laughs>
Wir brauchen Sanitäter!
탱크 에반데 저거? 야, 얘 5레벨까지 찍었다 지금. 이제 shotgun 좀 들어봐. 오, 뭐야. 아, shit.
Munition! Zerstört das verdammte Ziel dort!
일로와.
확실히 얘네 진짜 잘 안 죽는다, 애들이. 오토매틱은 진짜 좋은데. 아, 제발. 우리 V1이지? 좋아.
Hier, Munition für dich.
아, 이거 아니야. 와우. 이 두 명밖에 못 잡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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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좋아, 좋아.
Munition für dich.
아, 막아, 막아. 아, 저걸 못 잡네? 지뢰 깐 게 좀 도움이 되려나? 아, 제발. 아, 이거 막힌 것 같은데. 오! 지뢰! 지뢰 4kill! <laughs> 어, 이겼다. 나이스. 마지막 지뢰 오졌네. 야, 나 24,000점 실화야? 나 혼자서? 지렸다. 이거 우리 분대 1등 못하면 이거 문제 있는 거다, 진짜. 나이스. <laughs> 우리 분대 1등.